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따라하기, 클립 스튜디오 따라하기 실무편. 이제 그 저번 영상까지는 제가 그, 그 뭐냐, 그 template 만드는 거 했잖아요. 이번에 이제 토메셀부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그 hold cel 한 장짜리는 어떻게 뭐 시간이 오래 안 걸려서 되는데 애니메이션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좀 러프하게 갈게요. 여기도 좀 짧게 짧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식이고요. 이게 꼭 옳은 거는 아닌데 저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거저거 다 해본 결과물이니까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시로는 뭐 간단한 걸로 할게요. 어, 이제 지금 이제 일본 일 위주인데 미국 일, 미국 작품 하실 때도 그 레이아웃 뜨실 때는 되게 똑같 이 방식으로 하시면 될 거예요. 뭐 원화도 마찬가지고 미국 일이건 일본 일이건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해주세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자료가 받잖아요. 콘티 자료를. 그러면은 하나를 잡고 drag and drop해서 이 창에다 던져 놓습니다. Drag and drop해서요. 저는 이 펜 되는 거를 그냥 한번 시연해 보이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까지 여기 그 template 만드는 걸 했으니까 이걸 기준으로 말씀, 이건 이따 치고 말씀드릴게요. 이거 여-, 저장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저장해 두시고 다시 재생시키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설명 들어갑니다. 자, 여기 라이트 테이블에다 이걸 drag and drop 해 놓습니다. 라이트 테이블은 창에 보시면 어, 애니메이션 셀이라고 있어요. 이게 아마 없으신, 이렇게 돼 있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이럴 때 창에서 애니메이션 셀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애니메이션 셀을 누르시면 어, 이렇게 라이트 테이블이 안 켜질 수, 안 켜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 요게, 요게, 아, 요게, 요거, 요거는 저거네요. 라이트 테이블 도구. 예. 어, 다 돼 있네요. 되네요. 예. <laughs> 요게 라이트 테이블 도구라는데 이건 뭔 의미가 있나 모르겠네. 어쨌든 요, 요걸로 꺼지고 켜지고 합니다. 제일 끝에 있는 거. 요게 라이트 테이블입니다. 예, 요걸 누르시면 요 창이 됩니다. 자, 이게 뭐가 있냐면, 뭐라고 써 있냐면, 여기 보시면 캔버스 공통 라이트 테이블이라고 있어요. 요걸 쓰셔야 됩니다. 다시, 다시 요거를 콘티를 잡고 drag and drop해서 여기다 던져 넣습니다.
우클릭해서 어, 파일을 선택하여 등록, 이거 요걸로 하셔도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거를 누르세요. 일단 한번 라이트 테이블에 다운받은, 다운이 아니라 여기다가 drag and drop해서 세팅한 콘티 파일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어, 라이트 테이블 선택이 되고 여기서 크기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우리 복사, 확대 복사잖아요, 콘티. 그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죠. 삼백 퍼센트의 요만큼이면은 어, 대충 한 삼백삼십 퍼센트 나오겠죠. 여기다가 삼백삼십을 찍습니다. 어, 맞죠? 좀 크죠? 죽이면 되고요. 아니면, 아니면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게 백으로 돼 있죠? 수치 지정되고 요거 자꾸 이렇게 늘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늘리셔도 돼요. 늘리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조정하셔도 됩니다. 이게 팬되는 거는 아닌데 팬되는 거라 치고 작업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얘가 여기, 아, 여기가 이 정, 이 정도가 끝이겠네요. 예. 팬되는 걸로 하고, 아, 프레임이 키운 거구나. 그냥 프레임이 이걸로 이제 팬되는 걸로 해서 얘기를 드릴게요. 여기까지 팬이 된다 치고요. 그런 다음에 어, 작화지를 연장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보시면은 편집에 가시면 캔버스 사이즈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전 많이 써서 단축키로 만들어 놨거든요. 자, 요거를 누르시고 대충 펴질 길이까지 넓힙니다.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됐죠? 그 다음에 이 용지 있죠? 용지의 눈알을 꺼주세요. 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 다음에 저 같은 경우 여기서 원, 레이아웃지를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V를 눌러주세요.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에 요 복사지 위에 하나 있는 레이아웃지 하나를 잡으시고 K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K, 단축키 K, 요걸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이런 짜집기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다음, 그러고 이제 요 라이트 테이블에 있는 눈을 꺼주세요. 그럼 이렇게 펜, 카메라 팬 되는 게 되죠. 예. 그 다음에 어, 뭐 순서는 상관이 없지만 다시 편집에 가셔서 캔버스 사이즈 변경을 눌러 주시고요. 네, 요거를 줄여 주세요. 맞춰서. 맞죠?
예, 줄여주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자카지는 세팅이 됐죠. 그러고 다음에 근데 우리 이제 자카지도 짜집기 해야죠. 뭐 위에 거가 됐건 아래 거가 됐건 타프 구멍을 주로 쓸 것. 인물이 뒤쪽에 있는 거니까 이, 이럴 때 D키를 눌러주시고 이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뒤에 있는 거. 그럼 뒤쪽에 있는 게 선택이 되거든요. 내려갔죠. 그럼 얘가 타프 구멍이 필요한 겁니다. 얘는 살려두고 얘로 지우겠죠. 얘. 그러면은 D키를 누르고 앞에 있는 걸 <laughs> 눌러주세요. 죄송합니다. 얘를, 얘를 지워야 돼요. 요거, 요거 눈가를 껐다 켰다면은 얘가 필요 없는 겁니다. 얘가 부분이 필요 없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선택 툴. 선택 툴 요거를 눌러주세요. 선택 툴. 직사각형 선택을 누른 다음에 어, 대충, 대충 이렇게 길게 잡아주세요. 얼추 맞았네요. 그죠? 여기 지워주세요. 요거 삭제, 삭제 눌러주세요. 그리고 꺼주시고. 하셨나요? 보기가 싫죠? 우리는 다시 컨트롤 Z. 요 선택 툴을 누른 상, 요, 요, 요렇게, 요, 요렇게 네모칸에 방향 이동 표시가 있어서 선택 툴 이동이 됩니다. 요 좀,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잘라줘도 되겠네요. 그죠? 예, 여기서 삭제를 눌러주세요. 그럼 깔끔하게 떨어지죠? 그러면은 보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구조가. 요거 두 개를 합쳐줍니다. 합쳐주는 명령어는 여기 있죠. 요거, 요거. 두 장짜리 요거 그냥 누르시면 합쳐집니다. 됐죠? 이런 경우는 이 뭐야 이거 이거 합성 모드가 유지가 되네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Shift 키를 누르고 어, 여기 우클릭 하시면은 선택 중인 레이어 결합 있거든요. 이걸 눌러주시면 표준 모드로 바뀝니다. 이럴 때는 다시 비교 어둠이나 곱하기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그럼 원도지 세팅은 됐습니다. 다시 라이트 테이블을 켜죠. 이, 이 클립 스튜디오는 눈을, 눈알을 껐다 켰다 하는 것은 전부 다 light table on off입니다. 예. 자, 이게, 이건 좀 제가 축소를 할게요. 여기 맞춰가지고. 예. 그 다음에 이 연필선으로, 여기 농도 조정이고요. 연필선으로 하시는 분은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 이거를 색선으로 바꾸는 걸 좋아합니다. 요 monochrome 눌러도 되고 단축키로 컨트롤 B를 눌러도 되고요. 컨트롤 B 단축키 컨트롤 B 요거 누르셔도 됩니다.
사람마다 이제 특성이 있는데 레이어 들 때요. 배경을 먼저 그릴 수도 있고 인물을 먼저 그릴 수도 있습니다. 그 순서는 개의치 않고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클로즈업 샷 같은 경우는 전 캐릭터를 먼저 잡거든요. 인물을 먼저 그리고 배경을 끼워 맞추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냥 인물 그리는 게 즐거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일단 한번 대충 하겠습니다. 대충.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일단 너무 밝으네요. 예, 이 정도로 작업을 하세요. 라프선이야 뭐 두꺼운 걸로 가든 뭘로 가든 상관이 없죠. 캐릭터가 얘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꽤 오래전에 작업했던 설정이라 대충 이렇게 돼 있다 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검은색으로 두껍게 라프를 떴거든요. 그 다음에 뭐 이거 회색 같은 거 밝은 회색으로 한 다음에 선택을 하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선색을 그리기색으로 변경, 편집에 있죠. 예, 눌러주면 이렇게 흐려집니다. 여기다 직접 한 번 더 그리면은 우리가 실제로 종이에 했던 듯한 느낌이 들 거고요. 그게 싫으시면은 우클릭 하셔서 어차피 폴더를 작성하여 레이어 삽입은 필요합니다. 원도지 한 장 같은 경우는 우클릭 하시면은 폴더를 작성하여 레이어 삽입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폴더 안에 레이어가 들어갑니다. 여기다 계속 쌓아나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어, 신규 레이어를 하나, 이 신규 벡터 레이어건 뭐 뭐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벡터 레이어는 좀 무겁다고 말씀드렸습니다. raster layer로 가죠. 여기서 연필 두께 이제 조정하신 다음에 이제, 이제 본격적인 거를 그려 나가는 거죠. 요것도 불투명도 조정되고요. 이럴 때 라이트 테이블은 필요 없잖아요. 이 미, 콘티는 꺼버리세요. 눈을. 그 다음에 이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있는 거랑 밑에 레이어랑 이 라이트 테이블이랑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선택하셔도 되고 여기서 선택하셔도 돼요. 여기 선택하시면 밑에 선택이 되죠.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확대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타임라인을 축소시키거든요. 단축키로 탭을 눌러보세요. 탭키란 키보드에 써 있습니다. 어, 캡스 락 위에 있는 탭이라는 키보드가 있을 거예요. 우측 어, 상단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탭키를 누르셔보세요. 눌러보세요.
이렇게 좀 넓어지죠? 다시 한번 누르시면 좁아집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타임라인만 없앱니다. 탭키, 탭키, 탭. 어, 어떤 키보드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 요런, 어, 요런 식으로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는 키보드도 있어요. 아, 이렇게 가다가 너무 오래 걸리는데. 여하튼 지우개, 지우개는 이 키를 눌러주시면은 지우개 가고 여기서 선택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릴게요. 대, 대충 하겠습니다. 대충 지금 시간이 저도 바쁘고 일하다가 지겨서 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일어나를 합니다. 아씨, 안 그려지네요. 뭐 대충 대충 할게요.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눈을 꺼보고 뭐 이런 식으로 했다 쳐요. 그리고 그림자를 어, 별도 레이어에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 지워버려도 상관없습니다. 휴지통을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그림자를 일어날 땐 별도 레이어에 그리셔도 되고 그냥 여기다 직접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직접 그리죠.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색연필 선택한 다음에 하시면, 색연필이 아니라 색선 선택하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
어, 그죠, 그죠. 그리고 배경 해야죠. 배경. 배경 같은 경우는 벡터 레이어를 주로 씁니다. 배경은 벡터 레이어를, 요걸, 요게 벡터 레이어예요. 요걸 누르시고, 벡터 레이어 관계된 거는 제가 따로 영상 링크 걸어 드리겠습니다. 여기선 벡터 레이어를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배경, 자, 파스자 잡는 법도 영상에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대충 잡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다음에 파스자, 아, 파스자 또 차근차근 해야죠. 벡터 레이어 했죠. 그러면 단축키로, 어, 여기 이 상태에서 U 세 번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단축키 U, 단축키 U 세 번 누르시면 돼요. 아니면 이 도구창에 보시면 어디에 들어가 있나요? 어. 여기, 여기 아래, 아래 칸에 있죠? 요거 누르시면은 자로 넘어갑니다. 여기 보면 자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퍼스자를 씁니다. 자에 대해서 설명한 것도 있는데요. 그것도 두 개 열, 널, 열든지 할게요. 뭐 이런 경우 이제 콘티에 일단 퍼스자 놓기 전에 콘티를 딱 보시면은 이렇게 배경이 아무것도 없을 때는 우리가 그냥 맞춰서 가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렇게 일단 하고 컨, 어, 수평 잡고, 아, 이것도 해야지 참. 이렇게 돼 있을 때 수평 잡으실 때 이거요. 여기 보시면은 회전 리셋 되는 거고 창 안으로 쏙 들어가는 겁니다. 맞추, 창 크기 맞추는 거고요. 요게 회전 리셋이고요. 단축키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크기 줄인 다음에 컨트롤을 눌러주세요. 컨트롤 누르시고 파스자를 누르시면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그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게 버전이 바뀌면서 좀 기능이 여러 가지 좀 많이 추가됐어요. 이렇게 생길 때 이에스씨 누르면 없어져요. 항상. 컨트롤 키를 누르고 어, 대충 뭐 어느 정도 위치에 잡습니다. 배경을 그려 넣습니다. 배경 레이어는 가급적이면 셀 레이어 아래쪽으로 가는 게 낫죠. 셀, 셀 레벨. 자, 여기서 이제 뭐 파스가 이거 넣기 전에요. 음, 컨트롤 이를 누르시면 컨트롤하고 숫자 이, 컨트롤, 컨트롤 플러스 숫자 이를 누르시면 자 기능이, 파스자 기능이 삭제가 됩니다. 컨트롤 플러스 숫자로 이, 알파벳 E 아닙니다. 이를 누르시면 자 기능이 삭제됩니다. 삭제되죠. 이런 식으로. 어이구, 예, 꺼진 상태였는데요. 삭제됩니다. 대충 대충 우리가 여기서 파스선을 잡아 넣어야죠. 그죠? 배경이죠. 예. 뭐 이렇게 돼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파스자를 다시 컨트롤 이를 누르시면 활성화가 됩니다.
컨트롤 E. 예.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잡고 누르시고 요 우리가 대충 흐리게 그린 이, 이 자에 맞춰 가지고 패스를 잡아주세요. 안, 안, 안 잡아도 되는 부분 안 잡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움직여도 되고요. 좀 짧죠? 맞죠? 예, 예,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 다음에 패스자 쓰는 법도 제 영상에 올린 것 같은데요. 이제 뭐, 뭐 대충 배경 이렇게 그리죠. 좀 지나쳐도 상관없습니다. 레이어 다른 거기 때문에. 뭐 여기 이렇게 대충 뭐 이렇게 생겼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은 어차피 덮이는 부분이니까 상관이 없고 이 부분만 라인 정리를 해주세요. 여기선 벡터 레이어를, 벡터 지우개를 쓸 수가 있죠. 벡터용 이렇게 깔끔하게 쳐줍니다. 뭐 이렇게 됐다 치고요. 셀로 가죠. 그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요 신규 raster layer 여기다 집어, 요 사이에다 집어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도형 그리는 거 있죠? 좀 단축키 만들어 놨는데요. 요거 있죠? 요거 선 요거를 가시면 여기 보시면 올가미 채색이라고 있습니다. 올가미 채색을 눌러 주시고요. 합성 모드는 곱하기로 해주세요. 아, 여기서는 표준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다 그냥 이런 식으로 움직여서 올가미 채색으로 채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까만색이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컬러 서클에서 노란색을 선택하시고 선색을 그리기 색으로 변경하셔도 되고, 노란색을 애초에 선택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대충 해줍니다. 그러면 셀과 이것의 구분은 저지죠. 근데 왜 패스선이 보일까요? 잠깐만. 아, 제가 이거 불투명도 칠십칠 퍼센트로 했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로 주의 주셨는데 쓰던 대로 해가지고 그래요. 불투명도 백 퍼센트로 하시고 표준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셀 구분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어, 이거 만들기 난 레이어 많은 게 귀찮아 그러시면은 여기에다가 놓으시고 모드를 곱하기나 비교 어두움으로 하신 다음에 이렇게 색칠하셔도 됩니다. 되죠? 이것도 사, 방법입니다. 그냥 여기다가 그냥 해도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는 그 뭐야 그 모드에 따라서 같은 색깔 느낌이 틀려지니까 그건 주의하셔도 주의하시고요. 어머, 어떤 방법을 택하든 상관없습니다. 자, 어쨌든 이 방법까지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출력을 해야죠. 우리 일할 때 출력을 하잖아요. 그때는 어, 이 원도지, 이 레이아웃지를 복사를 해요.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 아무데나 놓고 컨트롤 V를 눌러주세요. 그럼 복사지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원도지가요. 그럼 이런 식으로 들어갔죠? 그럼 여, 뭐 여기다 쓰셔도 되고 아무데다가 아무데다가 화수랑 화수랑 씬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거 위로 올려야겠네요. 예. 씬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아, 얘가 위로 올라가야지 되네요. 예. 음. 얘도 아예 곱하기 모드로 바꿨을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예, 위로 올려야 됩니다. 예. 씬번호 적어주시면 이 씬은 이제 작업이 끝난 겁니다. 그런 다음에 끝난 거를 파일 메뉴에 가시면 애니메이션 내보내기라고 있어요. 여기에서 일련번호 화상도 아니라 애니메이션 셀 출력이라고 있습니다. 요걸로 출력을 하세요. 제이피지가 제일 많이 쓰이죠. 제이피지로 하고 나머지 건 이런 식으로 다 꺼놓으세요. 나머지 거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출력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아웃풋을 해놨거든요. 예. 확인을 누르고 오케이 하시면은 애니메이션 셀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된 경우 제가 이 부분도 이제 개별적으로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시간 이십이 분이나 써먹었네요. 이런 식으로 어, 아웃풋의 폴더가 보면 요 샘플이란 파일 이름으로 레이아웃 폴더에 이런 식으로 작업한 제이피지 파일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면 되고, 그리고 다른 그런 것들은 제가 또 딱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메셀 일원화 따라하기 마치겠습니다. 시트 정리하는 거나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아, 여기서 타임라인 별로 안 썼죠? 한 장짜리는 굳이 타임라인 쓸 필요가 없습니다. 어, 그냥 이거 타임라인 없이 이런 경우는 그냥 레이어상에서 저 포토샵 느낌으로 작업하셔도 상관은 없는 겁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가급적이 습관 들이시는 게 좋아요. 타임라인은 이제 얘가 음, 조금만 움직여도 뭐 막말로 두 장만 해더라도 한 번에 이렇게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여러 번 눈, 눈알 이 히든 했다가 안 했다가 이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를 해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